빅파이브 성격 검사로 보는 직무적합도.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정말 나에게 맞는 걸까? 빅파이브 성격 검사로 나의 직무적합도를 알아보세요. 빅파이브 성격 검사는 성격을 다섯 가지 요소로 나눕니다. 외향성, 성실성, 친화성, 신경증, 개방성이죠. 각 요소가 직무적 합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외향성. 외향성이 높은 사람은 팀워크가 중요한 직무에 적합합니다. 영업, 마케팅, 고객 서비스 등에서 뛰어난 성과를 낼 수 있어요. 두 번째, 성실성. 성실성이 높은 사람은 꼼꼼하고 계획적인 업무에 적합합니다. 회계, 재무, 프로젝트 관리 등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친화성. 친화성이 높은 사람은 협업과 소통이 중요한 직무에 적합합니다. 에이치알, 교육, 커뮤니티 매니저 등에서 뛰어난 역량을 보여줄 수 있어요. 네 번째, 신경증. 신경증이 낮은 사람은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한 직무에 적합합니다. Crisis management, 의료, 법률 등에서 안정적인 성과를 낼 수 있어요. 다섯 번째, 개방성. 개방성이 높은 사람은 창의력이 필요한 직무에 적합합니다. 디자인, 광고, 연구개발 등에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할 수 있어요. 이렇게 빅파이브 성격 검사로 나의 직무적 합도를 알아보고 더 나은 커리어를 설계해보세요. 더 많은 심리와 건강 정보가 궁금하다면 심리와 건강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함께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요.